이 말라기서는 아까도 말한 것처럼 구약의 마지막 책으로 구약의 결론이자 동시에 신약의 서론 역할을 하면서 신구약 성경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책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말라기서는 구약이 바라보았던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신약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희망을 가지고 바라보게 하는 책이 말라기입니다. 옛 언약의 시대를 보내고 새로운 언약의 시대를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쓰신 선지자가 나의 사신 또는 나의 메신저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말라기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하고 계세요? 경고하시던 말씀. 그래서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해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고, 경고하면서 말씀하시던 그 시대 상황을 좀 알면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뭐하였다? 사랑하였노라 하시니까 주의 백성들이 하는 말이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그런. 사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라고 하는 말씀은 시제로 말하면 미완료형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런 뜻이에요. 내가 과거에도 너희를 사랑했고 지금도 계속해서 너희를 사랑한다 하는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에 저들은 뭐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단 말입니까? 라고 반문해요. 하나님이 사랑한다면서요. 사랑했다면서요. 하나님이 사랑한 결과가 이 모습, 이 모양입니까? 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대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 그들의 이야기일까요? 오늘 이 시대 바로 우리 이야기는 아닐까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다고요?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건 그거거든요. 나는 여전히 너에게 관심을 갖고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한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관심을 가지시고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한다고 하는 그 확신이 없으면 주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하셨고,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뭐예요? 나그네요. 외국인처럼 살다가 주께서 예비해 놓으신 거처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영원히 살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이렇게는 안 된다. 그런 거예요. 이렇게는 안 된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메시아가 정권을 가지고 오셔서 바른 신앙과 엉터리 신앙을 구별해 내실 터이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거룩한 삶을 회복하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그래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를 살리려고 보내주셨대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우리 대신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증명해 보였다고 그랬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은 그냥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파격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과 내게 관심을 가지실 뿐 아니라 변함없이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파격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해서라도 살려낼 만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성도 여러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배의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한번 드려도 우리 예배 제대로 드려봅시다.